안녕하세요. 한가족 이서연 소장입니다. 한가족은 공동대표인 문진석 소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저번에 용산 한남 뉴타운에 이어서 성수 전략 정비구역을 볼 거예요. 여기에 지금 내가 들어가면 내 돈이 얼마가 들어갈 것인지 또 진행 상황이나 현재 분위기 등등도 알아보겠습니다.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성수전략정비구역은 서울숲과 한강 조망을 가진 재개발 사업으로 유명한 곳이죠. 무엇보다 서울에서 유일무이하게 조성이 잘 된 넓은 공원이 이렇게 가깝다는 것은 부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입지 또한 성수대교와 영동대교를 타면 바로 압구정에 도착하고 수인분당선인 서울숲역을 이용하면 한 정거장 만에 압구정 로데오역까지도 이어집니다. 이렇듯이 성수전략정비구역은 강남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한 곳이어서 강남의 인프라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서울숲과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트리마제 옆으로 길고 반듯한 이 구역이 바로 성수전략정비구역입니다. 한강을 접하고 있는 가로폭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모자랐던 한강뷰 아파트의 공급을 여기서 채워주겠죠. 사실 성수전략정비구역이 가진 강점은 서울의 재개발 중에서 유일하게 50층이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정부가 한강변의 층수 제한을 최근에 대폭 완화를 해줬고 그로 인해서 성수만 가지고 있었던 50층이라는 특별함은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다른 지역의 한강변 아파트들도 초고층으로 올라오죠. 예를 들자면 여의도의 시범아파트가 65층까지 신속통합 기획으로 재건축 예정이고요. 이촌동의 한강맨션도 기존의 35층이었다가 68층으로 지금 설계 변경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층수 제한 완화에 이어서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아쉬운 점이 또 하나 있다면은 여기는 민간 개발이란 거예요. 용산의 경우에는 용산공원이라든지 국제업무지구와 같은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지자체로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 반면에 성수동은 대부분 민간에 의한 개발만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면이 있죠. 그렇지만 오히려 이 민간 개발로 인해서 성수동만 가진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뒤쪽을 보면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 준공업 지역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이 준공업 지역은 용적률 최대 400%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고밀도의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제조 공장만 가능했던 이런 준공업 지역이 이제는 많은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힙한 패션 매장들, 무신사나 디올이 입점을 해서 성수동은 젊은 여자들로 붐비는 사진 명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가 직접 촬영한 건데 인스타 감성의 음식점과 카페가 들어서는 이런 예쁜 거리들이 형성이 되기 시작하면서 젊은 2030의 유입이 점점 강해지고 있고요.
이런 건물에서 지식산업센터로 점점 교체되면서 상가와 오피스 수요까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벨로퍼들도 벌써부터 눈독을 들이는 중입니다. 7억에서 13억이 됐는데 없어서 못 산다. 바로 성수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디벨로퍼들이 준공업 지역에 위치한 성수동의 빌라를 통 매입해서 상업시설과 오피스를 공급하려고 하죠. 이렇듯이 성수동은 지자체를 대신해서 민간이 많은 변화를 지금 불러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재개발 투자로서 과연 어떤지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먼저 서울의 대표적인 재개발을 꼽으라면 용산의 한남뉴타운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한남뉴타운과 성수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용산의 한남뉴타운은 구릉지가 많고 남산의 고도 제한으로 인해서 대부분 23층까지 올라옵니다. 그리고 땅의 높이에 따라서 5층 이하 정도로 지어지는데 성동구의 성수전략정비구역은 50층까지 올라와요. 이와 같이 재개발로 건축되는 아파트들은 용적률 내에서 높게 지어질수록 사업성도 함께 우수해지거든요. 그래서 한남뉴타운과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내가 같은 금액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 성수에서 좀 더 큰 평형의 아파트를 배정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들어가는 내 돈은 과연 얼마일까요? 전체 4개 지구 중에서 예전에는 4지구부터 1, 3, 2지구 순으로 각각 따로 가는 분위기였습니다만 이제는 진행 속도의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4개 지구의 현재 진행 상황으로는 전부 건축 심의 중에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자면 먼저 1지구의 조감도예요. 1지구의 총 세대는 2909세대이고 이 중에서 일반 물량은 930세대, 임대는 495세대입니다. 조합원은 1475명이에요. 1지구는 이 세대수에 비해서 조합원 수가 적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 4개 구역 중에서 1지구의 땅이 가장 넓고 세대수도 가장 많을 뿐만 아니라 서울숲이 인근에 있고 지하철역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고 생활 인프라까지 가장 뛰어난 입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1지구의 현재 시세는 대지지분 10평 정도 되는 빌라가 대략 19억대 정도 해요. 그리고 이 금액을 잠시 한남뉴타운과 같이 놓고 보자면 한남뉴타운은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이 있어도 매수를 할 수 있죠. 그래서 한남뉴타운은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관리처분인가를 3월로 앞두고 있는 한남뉴타운의 3구역 같은 경우에는 고금리와 더불어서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전매 불가한 점, 그리고 25평에 불만족하는 분들의 물건들이 다수 나오게 되면서 프리미엄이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에 있어요. 그 반면에 성수전략정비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지정이 된 상태여서 상대적으로 투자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2021년의 시세를 잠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때의 대지지분 10평 기준으로 성수 1지구는 16억 선이었고 한남뉴타운 3구역이 19억에서 20억 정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 오자면 성수 1지구가 18억에서 19억까지 오른 상태이고요. 한남 뉴타운은 다소 떨어진 18억 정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해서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해보자면 통상적으로 이 한남 뉴타운을 더 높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한남 뉴타운이 지금 저평가다라고 봅니다. 다음은 2지구입니다. 2지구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에서 원래는 속도가 가장 느렸지만 지금은 다른 곳들과 같이 건축심의에 들어간 상태예요. 그래서 진행 속도가 나란히 비슷해졌습니다. 2지구는 1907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중에서 일반이 520세대, 임대는 325세대입니다. 그리고 조합원은 1165명이 있어요. 그리고 바로 3지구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3지구는 전체 세대가 1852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530세대이고요. 임대는 315세대입니다. 그리고 조합원 수는 1007명이에요. 그래서 2지구와 3지구는 1지구와 비교를 했을 때 이 일반 분양의 세대수는 좀 적습니다만 1지구의 사업성이 유난히 높은 곳이기 때문에 이 2, 3지구도 다른 지역들과 비교를 하면 충분히 높은 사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2지구, 3지구의 시세는 1지구보다 한 3, 4억 정도는 저렴한 상태입니다. 마지막 4지구는 전체 구역에서 가장 규모가 작아요. 여기 전체 세대수는 1579세대이고 일반 공급이 490세대, 임대는 269세대입니다. 그리고 조합원 수는 753명인데요. 4지구가 면적은 가장 작은 축에 속하지만 세대수 대비해서 조합원 수가 낮기 때문에 성수 전략정비구역 중에서 사업성이 두 번째로 높습니다. 4지구는 입지적으로는 서울숲과는 거리가 먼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영동대교를 통해서 강남까지의 접근성도 좋고 또 뚝섬 한강공원을 걸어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입지 측면에서는 2구역이나 3구역보다 좋다고 판단합니다. 덧붙여서 4지구의 우측으로는 뭐가 있죠? 광진구의 자양동이 있죠. 자양동은 현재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자양동의 시세도 좀 알려드릴게요. 자양동의 신속통합기획은 대지지분 6.5평이 매매가 10억 정도 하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서 실거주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갭투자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자양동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향후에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재개발 사업이 완공이 됨에 따라서 큰 수혜를 받을 지역이에요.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신축 아파트가 지어져서 앞으로 내가 여기 입주하기까지는 10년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내 돈을 순서대로 정리를 해볼게요. 1지구는 서울숲과 지하철역 그리고 편의시설이 가장 가깝고 사업성이 우수해서 제일 비싸고요. 그 다음에 비싼 곳은 4지구, 그 다음 2지구와 3지구는 비슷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내 자금에 맞게 투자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성수전략정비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그래서 전월세를 주지 못하고 직접 들어가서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거주로서 내가 대출을 받아서 자금을 더 마련하는 방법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살자니 이런 구축 빌라고 그래서 쉽게 매수하기는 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이런 구축 빌라 말고 한강변 쪽의 아파트도 같은 재개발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는 좀 더 실거주가 용이한 대신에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높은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있냐면 성수 1지구에 있는 성수 동양 아파트, 여기는 32평형의 금액이 25억대에 나와 있어요. 그만큼 대지 지분도 높을 뿐만 아니라 확정적으로 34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생각한다면 여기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투자할 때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현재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보니까 무주택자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1주택자도 가능하긴 한데 처분 조건으로만 가능하고요. 해서 이러한 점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올해 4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게 해제됐을 때는 실거주 의무도 사라지기 때문에 투자 가능한 매물이 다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성수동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한남 뉴타운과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투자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한남 뉴타운의 3구역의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많이 내려갔지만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P가 크게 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프리미엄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뭔고 하니까 아무래도 성수 주변에 있는 이 하이엔드 아파트들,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등등의 거래 하락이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투자 매수가 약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수의 가격 상승은 이 두 가지 요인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은 이 한남뉴타운과 성수 전략정비구역 금액 차이가 거의 나지 않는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고요. 여러분께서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25평형에 배정되는 물건은 한강 조망을 거의 포기해야 되고 23층 정도의 저층 아파트여서 건폐율이 높습니다. 이건 한남뉴타운의 3구역 조감도인데요. 이렇게 아파트 건폐율이 높으면 아파트 동간거리도 좁아지기 때문에 단지 내의 쾌적성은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남뉴타운의 입지는 성수보다는 더 상위의 입지에 있고 약간은 올드한 이미지도 여긴 가지고 있어요.
다음으로 내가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투자를 하고자 하는 분들, 이곳은 25평에 배정되는 물건을 갖고 있다고 해도 건폐율이 낮은 데다가 층수가 높아서 충분히 이 한강 조망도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이 주변 환경을 보더라도 초고층 건물들로 인한 화려함이 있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의 입지는 한남 뉴타운에 비해서 뒤처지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의 결론, 이 두 곳의 투자 가치의 서열로는 한남뉴타운 3구역에 투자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봅니다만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과 관점에 따라서 또 좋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의견도 많이 궁금하네요. 댓글에서 자유롭게 알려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매우 유익한 내용으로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